안녕하세요 여러분. 치즈 불닭을 끼려 왔습니다. 갑자기 불닭이 너무 먹고 싶어질 때가 있는데 그게 오늘이다 라는 거. 여기 있는 나나가 있어요. 아무튼 그냥 일반 불닭에다가 편의점에서 파는 거 있거든요. 그 치즈? shred 치즈, 피자 치즈 있거든요. 그거를 아무튼 사와가지고 불닭 원래 하던 대로 하고 치즈 위에다가 뿌려가지고 전자레인지에 한 사십오 초 정도만 돌리면 되는데 오늘은 좀 얘가 좀 안 녹아가지고 일 분을 돌렸습니다. 먹어볼게요. 치즈 불닭. 여러분들 좀 많이 매운 것 같아요. 많이 매운 것 같아가지고 딸기 우유를 같이 사왔습니다. 내 안에 진짜 딸기를 먹어보겠습니다. 아니, 왜 이렇게 맵지? 제가 그런 거를 싫어하거든요. 제로 이런 거를. 근데 이게 원플 원인 건 가격도 좀 괜찮고 해가지고 근데 봤는데 당류가 삼십칠 퍼센트 저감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일반 딸기 우유랑 좀 맛이 좀 다를 거 아니에요. 좀 덜 달지 않을까 했는데 맛이 똑같아요. 이거 사도 나쁘지 않겠. 음. 이상하다. 많이 맵네. 왜 이렇게 맵지? 소스를 나대지 말고 밥만. 이게 제가 나댄 결과입니다. 아까 제가 첫 입에서 치즈를 너무 많이 먹어버려가지고 큰일 났네요. 제가 저번에도 불닭 먹는 거를 찍었었는데 그때랑 이제 다른 점. 제가 그때는 이제 까르보 불닭, 까르보 불닭을 먹었었잖아요. 근데 제가 그 이후로 불닭을 좀 많이 먹었어요. 갑자기 그런 불닭이 땡길 그 시즌이 있거든요. 그게 좀 자주 왔었는데 그래가지고 매운 거를 좀 괜찮게 먹는다고 생각을 하고, 그리고 원래도 불닭을 소스를 다 넣고 먹었었단 말이죠. 저번이랑 똑같이 치즈 넣고, 저번에 삼김이랑 먹어서 좀 괜찮았나? 삼김을 안 사고 왔거든요. 밥이랑 같이 먹으면은, 밥이랑 같이 먹으면은 되는데 오늘은 밥이 없으니까. 제가 저를 너무 과대평가했어요. 매운 거를 옛날부터 잘 못 먹었거든요. 매운 거를 항상 잘 먹고 싶어 해가지고 불닭을 소스를 한 통 다 넣고, 그리고 더 막 추가로 불닭 소스를 좀 더 얹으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. 멋있다 하는 생각 예전부터 했어요. 매운 거를 잘 먹고 싶어요, 항상. 저도 잘 먹는 편 아닌가? 하고 요즘에 또 불닭 많이 먹었으니까 매운 거를 잘 먹나 보다 했는데 아닌 것 같다. 혹시 먹는 매운 거를 잘 먹는 그런 것도 느나요? 하다 보면 살짝 는 것 같아가지고 잘 먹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되는 것 같네.
근데 이거 먹으니까 훨씬 낫긴 해요. 나 첫 입에 치즈를 너무 많이 먹어버려가지고 치즈가 없거든요, 그냥 이제. 근데 불닭이 자꾸 먹고 싶은 이유. 매운데 맛있다. 자극적이다. 딱 먹고 싶을 때가 있거든. 치즈 발견. 입에 너무 묻히고 먹는. 딱 이렇게 오늘의 컬러 불닭 소스입니다. 아, 혹시 좀 더 매워지고 이런 건 아니겠죠? 당분간 불닭은 먹지 않아도 될 것 같다는. 좀 더 매워진 것 같아요. 아니겠지? 그냥 제가 배부르다. 제가 사실 이거 먹기 전에 땅콩버터에다가 사과를 먹었거든요? 진짜 다 먹었어요. 이 정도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튼 잘 먹었습니다. 이게 참 저랑 좀 잘 맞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것도 없었으면 저는 사망. 이렇게 해가지고 불닭을 먹었는데요. 재미가 없을 건데 너무 매워. 아무튼 잘 먹었습니다.